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지금 남극의 킹조지 아일랜드 앞에 있습니다. 이 킹조지 아일랜드에는 여러 그 연구소들이 많습니다. 우리 세종기지도 있고요. 그래서 킹조지 아일랜드에 대해서 바로 킹조지 아일랜드를 보면서 펼쳐지는 킹조지를 보면서 제가 킹조지 아일랜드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바로 보이는 저 장면이 바로 킹조지 아일랜드입니다. 그래서 이 킹조지 아일랜드는 남극 대륙 그 자체보다는 먼저 인간을 맞이하는 섬입니다. 남극 반도의 북서쪽 남 셔틀랜드, 사우스 셔틀랜드 제도에 속한 이 킹조지 아일랜드는 남극 탐사의 역사, 과학 연구, 국제협력, 그리고 혹독한 자연환경이 겹겹이 교차하는 장소입니다. 지리적으로는 남극 대륙에서 불과 약 120km 떨어져 있고 드레이크 해협을 건너는 탐험가와 연구자, 그리고 오늘날의 탐험 크루즈 여행객이 처음 발을 디디는 남극의 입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킹 조지 섬은 특별한 이유는 이 남극에서 가장 많은 사람들이 상주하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여름철에는 한 1000명 이상, 또 겨울에도 수백 명의 과학자와 군 지원 인력이 머물고 있습니다. 지금은 여름이기 때문에 한 1000명 이상이 있겠죠. 남극의 대부분 지역이 무인에 가까운 것과 비교하면은 이 킹 조지 아일랜드는 남극의 작은 국제도시라고 불릴만 합니다. 이 킹 조지 섬의 지형은 화산 활동으로 형성된 산지와 빙하, 그리고 바람에 깎인 해안선이 뒤섞여 있습니다. 저기 앞에 보이는 저 섬도 그무스름하죠. 화산섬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죠? 섬의 약 90%는 빙하로 덮여 있지만은 해안과 일부 저지대에 현 지금과 같은 여름이면은 얼음이 녹아내려서 그 땅의 살갗이 드러납니다. 이 노출된 땅이 바로 남극 연구기지들이 자리 잡은 공간이고, 또 펭귄과 바다표범이 사람과 함께 공존하는 드문 풍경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 킹조지 섬의 기후는 남극치고는 비교적 온화하지만은 여름에는 뭐 0도 내외에서 오갑니다. 또 강풍과 짙은 안개, 갑작스런 눈보라가 일상입니다. 이 섬은 남극의 혹독함과 동시에 인간이 가장 오래 머물면서 머물러 온 남극의 얼굴을 동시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킹 조지 아일랜드에는 10나라 이상의 상설 또는 계절 연구기지가 존재합니다. 이는 남극 전체를 통틀어도 가장 밀집된 연구기지 지역입니다. 대표적인 기지로는 좀 이따 제 오후에 방문할 칠레의 프레이 기지가 있고요. 이 칠레 프레이 기지는요, 이 섬의 중심 기지로서 활주로 테니엔테마시 필드 공항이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킹 조지 아일랜드를 탐험을 마치면은 이 테니엔테마시 필드 공항에서 비행기를 타고 칠레의 도시로 날아갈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칠레 프레이 기지는 남미에서 비행기로 직접 접근이 가능합니다. 남극에서 가장 도시적인 공간이기도 하죠. 그 다음 그 옆에 러시아 벨링스하우젠 기지가 있습니다. 우리도 바로 오후에 러시아 벨링스하우젠 기지를 방문할 예정입니다. 이 벨링스하우젠 기지는 정교의 교회가 있는 유일한 남극 기지로서 남극에서도 문화와 신앙이 살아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이 킹 조지 아일랜드에 우리나라 세종기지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세종기지는요, 1988년에 설립된 대한민국 최초의 남극기지로 기후변화, 해양생태, 빙하연구의 핵심 거점이 되고 있습니다. 한국의 남극과학이 시작된 바로 상징적인 장소인 것입니다. 또 중국, 우루과이, 아르헨티나, 브라질, 폴란드의 기지 등이 바로 이 킹 조지 아일랜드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킹 조지 아일랜드에서 각 나라들의 자기 나라의 과학적 외교적 존재감을 남극에 남기고 있습니다. 이처럼 한 섬에 여러 나라의 기지가 모여 있는 모습은 남극 조약 체제의 살아있는 현장입니다. 남극 체제 조약은 Antarctic Treaty System입니다. 이곳에서는 영토 주장 대신에 과학과 협력이 우선됩니다. 국경은 없지만은 국기는 펄럭이고 연구는 공유가 되고 있습니다. 역사적으로도 킹 조지 아일랜드는 중요한 장소였습니다. 19세기 초에 물개 사냥꾼들이 처음 상륙했고 이후 탐험가들이 남극반도를 향해서 이곳을 전초기지로 사용했습니다. 얼음과 바람 속에서 인간은 이 작은 섬에 흔적을 남기며 남극 탐사의 길을 열었습니다. 오늘날 킹 조지 아일랜드는 단순한 연구기지를 넘어서 남극 인간 활동의 기록 보관소와도 같습니다. 폐기된 장비, 오래된 오두막, 녹슨 기계들은 인간이 극지에 적응해온 역사를 묵묵히 증언해주고 있습니다. 킹 조지 아일랜드는 남극 생태계의 축소판입니다. 해안에는 젠투 펭귄, 턱끈 펭귄, 턱끈 펭귄은 뭐냐? 펭귄 얼굴에 이래 턱끈처럼 이렇게 딱 돼 있더라고요. Half 문 아일랜드에서 턱건 펭귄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양키 하버에서는 젠투 펭귄을 많이 보았습니다. 또 아델리 펭귄이 여기 번식하고 있고 웨델 물범과 레오퍼드 물범이 얼음 위에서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바다에는 혹등고래와 밍크고래가 먹이를 찾아 섬 주변을 오가고 있습니다. 특히 이 킹 조지 아일랜드의 중요한 이유는 기후변화가 가장 빠르게 감지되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남극반도 지역은 지구 평균보다 훨씬 빠르게 온도가 상승하고 있고 킹 조지 아일랜드의 빙하 후퇴는 매년 눈에 띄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수십 년 전 지도와 현재의 풍경을 비교하면 빙하의 경계선이 분명히 후퇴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변화에는 단순히 얼음의 문제가 아닙니다. 펭귄의 번식지 변화, 식물, 특히 이끼와 지의류 등의 그 확장, 토양의 노출, 인간 활동 증가 등은 모두 복합적으로 얽혀 있습니다. 킹 조지 아일랜드는 기후위기 시대의 실험실이자 미래 지구의 모습을 보여주는 경고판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이 섬은 희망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서로 다른 언어와 국기를 가진 사람들이 협력해서 데이터를 공유하고 지구를 이해하려 노력하는 공간이기 때문입니다. 남극 대륙의 첫 발걸음이 되는 이 섬에서 인간은 자연 앞에서 겸손해지는 법을 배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킹 조지 아일랜드는 단순한 섬이 아닙니다. 이곳은 남극의 문이자 과학의 현장이자 국제협력의 실험실이자 지구 미래의 거울입니다. 바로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저 앞 장면이 킹 조지 아일랜드입니다. 그리고 큰 붉은색을 띤 선박이 있죠. Developing Atlantic Antarctic Project, 무슨 개발 프로젝트를 하는 선박이에요. 그래서 이 선박 저 뒤에는 화산의 그 눈들이 녹아서 지금 여름이기 때문입니다. 겨울에는 당연히 하얀 눈으로 덮여 있죠. 그래서 킹 조지 아일랜드. 그래서 저기에 연구단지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오후에 방문할 칠레 기지, 러시아 기지. 러시아하고 우리나라하고 관계가 좀 서먹한 관계이지만은 여기서만큼은 아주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또 여기에서 서로 협력해서 러시아 이제 북극해가 뚫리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면은 그 빙하를 뚫고 가야 되는데 쇄빙선이라든가 러시아의 쇄빙선이 있죠. 우리도 있죠. 그죠? 그게 서로 협력해서 개발했다는 그러한 얘기도 들었습니다. 이 Develop Antarctic Project라는 DAP, 이 선박을 앞에 보면서 우리가 킹조지 아일랜드 앞을 보고 있습니다. 우리 크루즈선이 서서히 움직이기 때문에 저 배가 지나가고요. 그 뒤로는 연구기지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킹조지 아일랜드는 단순한 섬이 아니라 이 킹조지 아일랜드는 남극의 문이자 과학의 현장이자 국제협력의 실험실이 되고요. 그리고 지구 미래의 겨울이라고 하겠습니다. 여러분, 킹조지 앞바다에서 킹조지 아일랜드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